G. Air 삼 에스 출시 소식과 기대감.
DJI Air 쓰리 에스가 곧 출시된다는 소식에 많은 드론 팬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DJI의 새로운 드론인 에어 쓰리 에스를 기존 모델인 에어 투 및 에어 쓰리와 비교하면서 어떤 차별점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성능의 차이점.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카메라입니다. 에어 투 에스는 이미 일 인치 센서로 높은 평가를 받았죠. 에어 쓰리는 듀얼 카메라 시스템을 탑재해 광각과 망원 카메라를 지원하며 다양한 촬영 각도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루머에 따르면 에어 삼 에스는 일 인치 센서를 그대로 유지하되 개선된 이미지 처리 기술과 더 높은 프레임 레이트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사케이 백이십 에프피에스 촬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 슬로우 모션 촬영에 강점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죠. 에어 쓰리의 듀얼 카메라 기능도 강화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통해 더욱 다채로운 촬영이 가능할 것입니다.
비행 성능 및 배터리 향상.
비행시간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에어 투 에스는 최대 삼십일 분, 에어 삼는 약 사십육 분의 비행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이와 비교했을 때 에어 쓰리 에스는 비행시간이 사십팔 분으로 소폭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향상된 바람 저항 성능과 더 정교한 비행 제어 시스템을 통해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에어 삼 에스는 AcuSync 사 점 영 기술을 도입해 최대 십이 킬로미터 거리까지 신호를 전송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에어 삼와 유사한 장애물 감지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성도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스마트 기능의 발전.
DJI 드론의 매력은 뛰어난 스마트 기능에서도 찾을 수 있죠. 에어 투 에스는 Master Shots와 포커스 트랙을 통해 사용자들이 쉽고 간편하게 전문적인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에어 쓰리는 기능들이 더욱 발전했죠. 에어 쓰리 에스에서도 이 스마트 기능들이 유지되면서도 더 정교한 트래킹과 에이아이 기반 촬영 모드가 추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액티브 트랙 오 점 영이 탑재될 경우 더욱 매끄럽고 정밀한 피사체 추적이 가능할 것입니다.
디자인 및 휴대성의 변화.
디자인 측면에서는 에어 삼 에스가 에어 삼의 깔끔한 외관을 그대로 계승할 것으로 보이지만 약간 더 슬림한 무게와 개선된 휴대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중요한 여행용 드론 시장에서 디제이아이가 무게와 크기를 어떻게 최적화했는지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가격 예상.
마지막으로 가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에어 투의 출시가는 약 천 달러, 에어 쓰리는 천백 달러대로 출시되었죠. 에어 쓰리 에스는 그 중간 또는 약간 높은 수준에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개선된 기능들과 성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마무리 및 기대감.
결론적으로 DJI Air 삼 에스는 에어 투 에스와 에어 쓰리의 장점을 모두 계승하면서도 카메라 성능과 비행시간, 스마트 기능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프로페셔널한 촬영을 원하지만 휴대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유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출시될 DJI Air 쓰리 에스가 실제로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 출시 후 더 자세한 리뷰와 성능 테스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